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울대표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주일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자, 재영솔루텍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어쩔 수가 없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월요일장에서 다시 한번 대응 전략을 좀 완벽하게 가져가기 위해서는 또다시 이 외인들의 수급이 빠지는 거에 대해서 미리 대응 전략을 좀 짜갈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자, 일요일에 영상 촬영을 좀 키게 됐습니다. 자, 그렇게 누구보다도 좀 더 정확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재영솔루텍 끌고 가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 영상 내용이 여러분들이 재영솔루텍을 끌고 가는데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자, 너무나 큰 도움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빠르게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날짜가 이제 시월 이십삼일이에요. 시월 이십삼일 날 보게 되면은 주가는 상한가를 치고 올라갔다. 자, 근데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이제 모멘텀과 펀더멘탈을 좀 따졌을 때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생각하셨던 건 사실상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삼성과 협업하기 시작하면서 가지고 있는 오아이에스에 대한 이 기술들도 마찬가지고 해서 실제로 호재성 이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재영솔루텍이 우리가 다시 한번 상한가를 치고 올라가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텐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영솔루텍을 우리가 커버리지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다뤄드리면서 말씀드렸었던 게, 우리가 아무리 기술적인 모멘텀이나 펀더멘탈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주가에 대한 상승분이 그렇게 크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실제로도 우리가 그런 삼성전자 이슈로 치고 올라왔었던 거는 육백이십이 원부터 자, 천 원을 돌파하지 못했었습니다. 이 박스권 구간을 흔들어서 주고 가고 있다가 우리가 주가에 대한 상한가가 치고 올라올 수 있었던 거는 전자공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거죠. 실제로 시월 이십삼일 날 상한가를 치고 올라간 그 다음날 뭐 나왔습니까? 전환청구권 행사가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쉽게 좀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거는, 자, 분명하게 우리가 시월 이십삼일 날 상한가를 치고 올라갈 수 있었던 거에 대한 주체는 이 전환 세력들이 전환가의 육백육십이 원에서 받았었던 그 칠백오십만 주에 대한 물량을 더욱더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끌어올렸었다라는 게 정설이죠. 이제 제가 그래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이제 그들의 이 전환 물량 자체가 언제 언제 좀 나가는 건지에 대해서도 좀 정확하게 판별을 해볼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좀 계속적으로 누누이 강조를 좀 드렸었습니다. 자, 실제로 그들의 물량은 계속적으로 나가고 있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거를 우리가 여기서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눈으로 보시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게, 자, 전자공시 시스템에 좀 들어가 보게 되시면은 재영솔루텍을 검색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누구라도 확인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 아래 접수일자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이일 날 제일 최근에 나온 걸 우리가 좀 확인하게 되보면은, 자, 주식 등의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 안에서 보시면은 그들이 칠백오십만 주에 대한 전환 물량 중에서 백만 주가 남았다. 자, 여기 안에서도 세부 변동 내역을 좀 들어가 볼게요. 이거 보시면은 좀 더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결국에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거는 뭐냐면은 그들이 칠백오십만 주에 대한 물량을 육백육십이 원에서 전환권을 행사를 했죠. 자, 그렇게 그들은 백이십사만 주를 천육백팔십사 원에서 장내 매도로 전환했었던 주식을 장내를 매도를 했다라는 거를 계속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보게 되면은 백이십만 주, 백오십만 주, 백오십만 주, 백삼십만 주, 백만 주가 있죠. 자, 백이십사만 주, 백오십만 주, 백오십만 주, 백삼십만 주, 백만 주. 그들이 얼마에 팔았었는지도 정확한 가격대가 나오고 있고, 아직 전자공시 시스템 안에서 뜨지 않은 이 백만 주에 대한 물량도 마찬가지로 이미 그들은 기타 법인을 통해서 내뱉었던 것처럼 또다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이 백만 주에 대한 물량 이십만 주, 삼십만 주, 오십만 주, 자, 백만 주를 털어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여러분들 그들의 전환 물량 자체가 전부 다 나갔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봤을 때 여러분들 자, 쉽게 생각해 보세요. 그들이 이 전환 물량 자체를 결국에 다 털고 나갔네요. 칠백오십만 주를. 자, 하지만 주가에 대한 상승분, 전환 청구권 행사가 공시가 나온 이후부터 주가는 자, 상한가를 치고 올라갔죠. 자, 결국에 전환 세력들이 더 높은 가격에서 전환 물량을 팔기 위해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끌어올렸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계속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들도 알고 계셨을 거예요. 그렇게 전환 물량들이 다 나가고 나고 보니까 더 이상 주가가 치고 올라갈 모멘텀은 실질적으로 없는 거죠. 아무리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오아이에스라든지 삼성전자와 협업을 하면서 기술적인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과거에 역사적으로 봤을 때 그 상승폭 자체가 강대하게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주가를 상한가까지 치고 올라가면서 삼천사백오 원까지 신고가를 찍을 수 있었던 거는 이 전환 세력들이 주가를 더 높은 가격에서 팔기 위해서 올렸었던 그 금액이다. 자, 그런 만큼 그들이 다 빠져나갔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올라갈 이유가 없게 되다 보니까 그 사이사이 스멀스멀 들어왔었던 이 외국인들에 대한 물량도 가파르게 빠질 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금요일장에서 외국인들에 대한 물량이 사백삼십만 주가 나갔는데 정확하게 사백삼십만 주가 다 나갔다라고 여러분들이 아쉬워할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가실 수 있도록 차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걸 보시게 되면은 재영솔루텍이 시월 이십삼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급등이 치고 올라올 때, 자, 그들이 제, 이 전환 세력들에 대한 물량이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제이피모건 서울이 압도적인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한 매수세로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제이피모건 서울이 삼백삼십만 주를 자, 매수를 진행하면서 왔습니다. 아, 하지만 우리가 금요일 날 보면 어떻게 돼요? 그 제이피모건 서울이 다시 한번 백오십만 주에 대한 매도세를 던져냈기 때문에, 자, 물론 다른 외국계 은행 기업들도 있겠죠. 다른 외국인들도 있겠고 해서 자, 사백삼십만 주가 아닌 제이피모건 서울이 중간중간에 매수세를 치고 올라오면서 제이피모건 서울 유일한 외국계 은행 기업이 매수세를 치고 올라올 때 그들의 물량이 금요일날 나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 그들도 알고 있는 거예요. 외국계 은행 기업도 알고 있는 거죠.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주체 자체는 전환 세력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이 다 나가고 나서 외국계 은행 기업도 나가고 있는 포지션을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물량 전체적으로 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대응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자 보세요. 제이피모건 서울이 삼백삼십사만 주에 대한 매수세를 치고 들어왔었습니다. 주가에 대한 상한가부터 여기까지 삼백사십만 주에 대한 물량을 치고 들어왔는데, 자, 이 하락폭에서 백오십만 주를 던져냈어요.
나머지 그런 물량이 얼마예요? 지금 거의 한 이백만 주 가까운, 백구십만 주 가까운 물량이 더 남아 있는 거죠. 자, 그 물량을 여기서 던져내지 않을 거다. 지들도 수익을 보기 위해서 주가에 대해서 이제 변동성을 만들어낼 거예요. 다시 한번 내가 더 이들도 마찬가지로 더욱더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주가를 한번 더 끌어올릴 때까지 기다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전환 세력에 대한 물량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매도를 하고 나가라고 했는데도 매도를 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실 거고, 자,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가 장이 열렸을 때 바로 시장가로 매도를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 분명하게 다시 한번 변동성이 왔을 때 윗꼬리를 달고 떨어뜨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자, 그때 우리는 다시 한번 추가적인 고점에 도래했을 때 이 외인들도 여러분들 제이피모건 서울도 결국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려고 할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고점이 다시 한번 더 도래했을 때 이들의 매도 사인이 나오기 전에 항상 신호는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이렇게 자, 그들의 매도에 대한 신호가 나오기 전에 우리는 뭐한다? 타점 잡아서 매도 진행하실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 자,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이러한 대응 전략으로 우리가 장을 이끌어 갈 거고, 우리 여러분들께서 도움이 좀 되셨다라고 하시면은 구독, 좋아요 잊지 말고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면은 제가 그들의 신호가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영상 안에서 자, 여러분들 그들의 신호가 나왔습니다. 우리 얼마 원에 매도해야 된다라는 정확한 타점 안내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뭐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많이 걱정하시는 게 제가 영상에서 타점을 좀 알려드리다 보면은 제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한 타점을 항상 좀 못 받으신다. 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그 해결 방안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 개인 전화번호까지 노출을 시켰습니다. 자, 제 개인 전화번호를 노출을 시키면서 여기서 선택한 방법이 뭐예요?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영상을 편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 때문에 영상을 찍기 전에 그들의 신호가 먼저 나왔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일괄 전송 그냥 해드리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들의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얼마 원에 매도 타점 잡아야 된다라는 그 신호가 나왔을 때 바로 전송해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우리 재영 솔루텍이죠. 자, 저한테 재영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넣으신 여러분들에게 그들의 신호가 나왔을 때 누구보다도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자, 우리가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그들의 신호가 다시 한번 나옵니다. 제이피모건 서울이 다시 한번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하기 위해서 물량을 쓸어 담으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시점에 맞춰서 여러분들 매도 진행해야 된다. 자, 그렇게 타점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재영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저희는 공적인 채널이다 보니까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경우에서도 금전적인 요구 없습니다. 자, 멤버십 가입해서 돈 주고 보세요, 뭐 가입하세요, 이런 거 일절 없이 여러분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는 구독, 좋아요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런 만큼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재영이라고 자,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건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인해서 자, 지금 다시 한번 십만 구독자 돌파해서 십일만 구독자까지 넘어오게 됐습니다. 자, 항상 여러분들의 이 구독에 너무나 감사드리고 있고 좋아요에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은혜에 잊지 않기 위해서 이번에 십만 구독자, 십일만 구독자를 목전에 두고 있는데, 자, 가볍게 이벤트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벤트 자, 진행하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 한번 좀 드리고 다시 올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우리 이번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힘입어서 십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 싹 닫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총 세 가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라운지, 자, 브이아이피방 있었던 거 아시죠? 우리 다 이거 함께는 원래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료방으로 좀 진행을 했었다가 자, 이번에 무료로 자, 다시 한번 전향을 했습니다. 자, 무료로 전향한 만큼 그냥 대충대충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지금 뜨고 있는 에코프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 계속 우리가 비중 잡아서 목표가와 매수가 계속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인증도 함께 계속 시켜드리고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이 좀 들어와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내가 조금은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계속적인 수익으로 또 다시 한번 전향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가볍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옆에다 띄워놓을게요. 자, 제 번호 아시죠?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로 자, 브이아이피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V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매집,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무료로 이벤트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서 가볍게 또 매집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조방원 섹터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에이치아이 같은 이 원전 섹터 종목 하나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이 올라왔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 안에서 좀 다뤄드렸던 내용인 만큼, 그렇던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들고 가야 할 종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만 오천 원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매집주로서 우리가 좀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섹터가 부상하면서 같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집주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에이아이 시장이 끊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결합했을 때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가져왔고, 비에이치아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상단에도 제 전화번호 좀 띄워드릴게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일라고 말씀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무상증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라고 하면 일단 더러 겁부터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상증자로 인해서 야, 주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과거에 소룩스 같은 종목만 보더라도 자, 무상증자 발행 이슈로 어디까지 갔죠? 우리가 주가가 사천 원 선부터 사만 사천 원까지 열 배 이상의 상승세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게 일 대 팔 무상증자 소식이었는데, 자, 이번에 가지고 온 무상증자는 얼마예요? 일 대 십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만 가지고 계셔도 열 주를 드리는 무상증자 종목인 만큼 종목 한 분만 그냥 좀 받아가 보셔서 내가 이걸 지켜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좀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보유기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일 개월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어야 이 개월 안에 전량 매도를 진행할 거고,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백 퍼센트에서 천 퍼센트를 잡고는 있지만은 우리 조금은 안전하게 사백 퍼센트에서 팔백 퍼센트까지의 수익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개월 안에 팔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자, 다시 말씀드리죠. 필요하신 분들은 뭐라고요? 자, 공일공 사천 번에 오칠이 하나로, 자, 브이아이피방은 V, 매집주는 매집, 무상증자는 무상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금전 요구 없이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료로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거 구독자 이벤트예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십만 구독자를 달성한 만큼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자, 현 시점에서 채널을 키우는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야 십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지만은 다시 한번 이십만 구독자, 삼십만 구독자를 넘어서면서 또 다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주식 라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로 진행했었던 브이아이피방 무료로 전환을 하고 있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비에이치아이 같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자, 무상증자 이번에 일 대 십 무상증자 종목을 공수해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자, 부탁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종목방 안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유를 좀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오시는 게 분명하게 수월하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공부방하고는 좀 다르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 혼자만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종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로 유료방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안내 드리면서 수익률 인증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했었던 유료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처음으로 무료방으로 전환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낮아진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거 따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카톡방인 만큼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안에서 제가 실제로 말씀드리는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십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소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라운지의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